요즘 서점에 가면 자녀 교육 관련해서 눈에 띄는 분야가 문해력과 경제 공부 관련 서적입니다. 부모님들도 자주 재테크 관련 얘기를 하니 자연스럽게 자녀들도 이것저것 물어보는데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서 설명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하버드대 최고 인기 강의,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맨큐의 경제학, 초등학생을 위한 맨큐 교수의 맨큐의 주니어 경제클럽, 맨큐의 주니어 경제클럽을 읽으면 합리적 사고능력과 현명한 소비 습관을 갖게 됩니다. 문해력이 향상돼 스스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에 필요한 창의적 사고력이 길러집니다.
빠삐용은 가혹한 형무소에서 탈출을 성공한 어떤 종신수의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프랑스 영화입니다. 빠삐용은 무죄였지만 외딴섬에서 14년간 옥살이를 했죠. 너무나 억울했던 빠삐용은 어느 날 꿈을 꾸게 됩니다. 그는 꿈속에서 심판관들에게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느냐고 따지듯 물었답니다. 심판관의 대답은 단호했죠. 그의 죄는 인생을 낭비한 죄라고. 사람들은 시간의 가치를 쉽게 무시해요. 여러분이 배운 것처럼 시간을 기회비용으로 여기는 사람은 흔치 않답니다. 동서양의 많은 위인들이 시간의 소중함을 말하고 있죠. 벤자민 프랭클린,
당신은 당신의 삶을 사랑하는가? 그렇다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왜냐하면 당신의 삶은 시간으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이다.
도연명,
한창 때는 다시 오지 않고 하루가 지나면 그 새벽은 다시 오지 않는다. 때가 되면 마땅히 스스로 공부에 힘써야 하며 세월은 사람을 기다리지 않는다.
세네카,
인간은 항상 시간이 모자란다고 불평을 하면서 마치 시간이 무한정 있는 것처럼 행동한다.
나폴레옹.
우리가 어느 날 마주칠 불행은 우리가 소홀히 보낸 지난 시간에 대한 보복이다.